네, 안녕하세요. 해밀공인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3월 21일 일요일입니다. 아무래도 일요일 오전이 가장 한가하기 때문에 제가 오전부터 시작을 했는데 이제 해질녘이 다 됐습니다. 중간중간 일을 보다 보니까 좀 늦었네요. 3월 전월세 시세는 2월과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단지 25평형의 경우에는 계속해서 전세 가격이 상승하고 있다. 네, 그렇게 볼 수 있고요. 특히 25평이 전세 월세가 모두 귀한 편입니다. 롯데캐슬 퍼스트 1차와 2차 실거래와 시세를 안내해드리고 있는데요. 실거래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현재 호가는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34평으로 거의 4억 가까이 되는 상황이고 4억이 넘는 곳들도 있고요. 그리고 25평형 경우에는 2억 7천이 가장 저렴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롯데 2차 앞쪽에는 지금 지정 하나 어린이집 공사 중이죠. 그리고 이게 영상이 이제 며칠 전에 좀 찍어 놓은 것보다 보니까 펜스가 하나 더 앞에 더 쳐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건소 공사도 중이고요. 샘마루 초등학교도 개교를 했지요. 3월 달에 정상적으로. 예, 지금 보이시는 섬강초등학교 왼편으로 낮은 건물이 샘마루 초등학교입니다. 샘마루 초등학교 같은 경우는 공사가 조금 덜 된 상태에서 아이들이 등교를 시작해서 그 부분이 강원 뉴스에도 나왔을 정도인데요. 어쨌든 학교가 개교를 하니까 호반 2, 3차 쪽도 굉장히 활발해졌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오른편이 이제 호반 베르디움 8단지입니다. 공식 명칭은 호반 베르디움 8단지이고요. 저희는 보통 호반 1차 맨 처음 들어왔기 때문에 호반 1차라고 많이들 말씀을 합니다. 지금 호반 1차 같은 경우도 25평형은 2억 5천도 매수가 어려울 정도로 가격이 많이 올랐습니다. 2억 5천에서 6천 정도 보셔야 되고요. 34평형 같은 경우는 3억 6, 7, 8천, 9천, 4억 초반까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주 저렴한 곳도 있는데요. 저희가 3억 2천에 매매 가능한 저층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층 전문도 아닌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저층들이 좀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연못을 지나면 바로 이제 근린상가가 4동에 위치하고 있죠. 그 4동의 상가를 이용하기가 편하기 때문에 호반 8단지 그리고 그 옆쪽에 지금 보이시는 라온 아파트 이지더원 1차가 생활권이 좋습니다. 라온 프라이빗의 경우는 25평이 2억 5천, 평당 1천만 원 정도죠. 34평의 경우에는 좀 거래 가격이 낮게 실거래가 되어 있는데 실제로는 3억 5천, 6천, 7천, 8천, 9천, 4억 이상까지 나와 있고요. 최저가로는 3억 2천 나와 있습니다. 좀 저층이긴 하지만요. 예, 전망도 좋고 괜찮습니다.
그리고 앞에 보이시는 게 이제 이지더원 1차입니다. 1차 같은 경우도 거래는 그렇게 많지는 않았습니다. 네, 3억 3,900 정도, 3억 4천 정도가 실거래가 찍혔고요. 그리고 44평 같은 경우는 4억 5천 실거래가 2월 달에 찍힌 게 마지막으로 아직은 없습니다. 4억 5천 정도면 저층으로 매수가 가능하시고요. 예, 고층으로는 뭐 6억까지도 나와 있으니까요. 왼편에 호반 베르디움 3차, 그리고 오른편이 호반 베르디움 2차였습니다. 실거래가 많지는 않은 상황이고요. 전세나 월세가 귀한 건 마찬가지입니다. 학교가 개교하면서 좀 더 활발한 분위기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롯데 골드파크 지금 2차를 보셨고요. 그리고 이제 왼편으로 보이시는 게 골드파크 1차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기업도시에서는 대장 아파트라고 보실 수 있는 아파트입니다. 공원뷰로 4억 4천 정도 수준이면 올해 말에 입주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프리미엄 아파트를 원하시는 분들은 또 골드파크를 많이 찾으시는데 42평형은 거의가 아니고 절대 구할 수가 없고요. 25평형도 매물이 거의 없는 상황입니다. 실거래는 2억 7,500까지 됐고요. 현재는 매매된 건 없는 상황입니다. 수변공원을 기점으로 해서 왼편이 중심상업지역, 그리고 오른편이 반도 유보라 2단지 앞쪽, 그리고 뒤쪽이 반도 유보라 1단지입니다. 실거래는 좀 낮게 돼 있어요. 실제로 제가 파악한 바로는 최근에 2억 6,700, 2억 7천이 거래가 됐거든요. 25평형이요. 요 실거래는 조금 이상하다. 34평형의 경우에는 3억 5천, 3억 3천에서 5천까지 거래가 되고 있는 게 맞습니다. 입주한 지 1년이 이제 됐기 때문에 거래가 많지 않은 게 사실이고요. 골드파크도 마찬가지입니다. 3월달, 작년 3월까지 입주를 했기 때문에 지금 매물이 나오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죠. 그리고 이지더원 더 그레이스, 저희가 얘기하는 이지더원 2차입니다. 이지 2차 같은 경우는 분양권도 거의 다 소진이 됐고요. 최고로는 3억 8천 정도까지 거래가 되었고요. 4억까지 내놓으신 분들이 있었는데 팔리면 팔고 아니면 말자 뭐 이런 분들이 많은 상황이고, 그만큼 새로운 아파트이기 때문에 가치가 높아지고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가격은 계속해서 현재 1, 2월은 보합세, 그리고 향후 1년 이후로는 더 오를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이지더원 2차 왼편으로도 공터가 있는데 이쪽이 3차죠. 네, 3차는 올해 5월에 분양 예정이었다가 7, 8월로 조금 연기가 된 상황입니다. 늦게 하길 잘했죠. 라인건설 입장에서는. 그리고 전체적인 모습을 보고 계신데요. 상가들도 요즘에 좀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새로 지은 상가들도 많고요. 요즘 같은 때 코로나 때문에 이제 좀 잠잠했던 분양도 알아보시는 분들이 많으시고 입점 문의도 많은 상황입니다.
아무래도 상가 같은 경우는 금액대들도 크기 때문에 고민이 많으실 텐데, 지금 이제는 뭐 아파트 가격 정도면 매수가 가능하고, 상가도 대출이 60에서 65%, 뭐 70%까지 가능하고요. 또 금리도 저렴해졌고, 장사를 시작하시기에도 월세 수익을 보기 위해 분양하시는 것도 때가 좋은 것 같습니다. 아파트 및 상가 문의 주시면 열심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